네, 오늘 무비 스페셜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 특별히 아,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한국의 최고의 SF 작가 한 분을 모시고 아, SF 소설 그 영화 그리고 블레이드 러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국 최고의 SF 작가 배명훈 작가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배명훈 작가님을 모신 게 최근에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개봉을 앞두고 이제 개봉을 하고 이 현상들을 보면서 아, 좀 전문가에게 이야기를 듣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특별히 시간을 가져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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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F 소설 그리고 SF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한국에는 별로 그런 작품이 많지 않지만 유명 SF 원작을 가지고 영화화된 경우가 꽤 많죠.
네. 일단 뭐 필립 케이 딕은 워낙 많고요.
네.
굵직굵직한 것만 해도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있고 토탈 리콜도 있는데 토탈 리콜은 두 번 영화화됐죠.
네. 그렇죠.
그리고 페이책이나 어, 임포스터 같은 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고요.
음. 네.
페이책, 임포스터 아마 전부 다 기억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내가 기억하는 게 진실인가? 그러니까 기억을 삭제하거나 주입하거나 할 수 있는 어, 기술이 만들어진 미래를 굉장히 많이 다룬 작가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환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laughs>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게 현실인가 가상인가, 내가 이 환각을 보는 게 정말 의미가 없나, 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서 그 고민들이 영화화가 많이 됐는데 주로 액션 영화화가 된 것 같고요.
네. 네. 그렇다면 작가님은 필립 케이 딕 원작으로 한 영화 중에 최고를 꼽는다면?
<laughs> 저는 마이너리티 리포트요.
아,
네. 이건 단편 소설을 영화화한 건데, 어, 저는 필립 케이 딕의 단편 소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장편들은 정신 세계가 어렵기 때문에 오래 읽으면 조금 빙의가 되는 수가 있어요.
음. 네.
단편에서는 굉장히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단편 소설 하나로 영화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영화를 만 네.
저도 한국 SF 단편, 한국 작가들의 SF 단편 중에 보석 같은 단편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작품들 잘 눈여겨보시면 제이의, 아니야, 한국의 필립 케이 딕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한, 한국의 필립 케이 딕은 안 좋은 게 <laughs> 제가 이분처럼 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한 게, 이분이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안 좋은 거야. 음. 네.
장편을 쉰세 편, 뭐 단편이 백 편 넘게 그렇게 쓰셨는데 빛을 본 거는 돌아가시기 몇 년 전이었어요.
음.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오직 그 이유 때문에.
작품의 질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있을 때 유명해지자.
<laughs> 네, 저주예요, 그거. <laughs> 네.
네, 유명해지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장래희망입니다.
그리고 아서 클라크도 사실은 이 에스에프 단편, 에스에프 원작 중에는 고전들이 많죠.
네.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선사시대 때부터 해서 인류의 발달 과정을 쭉 이렇게 되게 굉장히 길게 다룬 소설이 있고, 스탠리 큐브릭 감독이 영화화를 했는데 이 영화도 에스에프의 고전이에요.
네. 그렇죠.
네.
아이로봇 역시 원작이 있는 작품이었죠.
네. 네. 아이작 아시모프가 그 로봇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썼거든요. 그런데 아마 지금 보면 이게 조금 낡아 보여요. 놀랍게도. 그건 이 아이작 아시모프가 어, 창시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 뒤에 축적이 막 된 거를 우리는 보고 나서 원작을, 원작 소설을 보면 어, 이거 되게 좀 낡았네? 라는 느낌이 들어요.
옛날 다 했던 건데? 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내가 했어 이 자식들아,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원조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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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요한 로봇 삼원칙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 그렇죠.
그거는 에스에프에서 굉장히 많이 인용이 되고 있는 이야기고, 스타쉽 트루퍼스라는 영화가 있었죠.
네.
우주에서 외계 생명체들과 전쟁을 하는 이야기. 지금 보시면 그 스타크래프트의 테란과 저그의 싸움 같은 이야기인데, 곤충처럼 생긴 외계인과 전쟁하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그것도 어, 로버트 하인라인이라는 작가인데, 그러니까 지금 언급한 작가들, 그러니까 필립 케이 딕, 아서 클라크, 아이작 아시모프, 로버트 하인라인 전부 다 굉장히 중요한 에스에프 작가들이고, 뭐 그 에스에프의 거장 몇 명을 뽑으라고 하면 반드시 넣어야 되는 그런 작가들의 작품들이 영화화가 많이 되어 있죠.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그러면 배명훈 작가님 인생의 최고의 에스에프 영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에이아이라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네, 그 에스에프는 작법이 조금 이상해요.
어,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기승전결이라는 게 있어서 갈등이 올라가다가 결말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에스에프는 희한하게 기승전까지 가서 결에서 더 위로 치고 올라가는 방식이 있어요.
네.
굉장히 특이한 방식이 있고, 그렇게 하면서 경이감이라고 하는 그 에스에프의 중심에 있는 미학이 있거든요. 그걸 추구하는 그런 미학인데, 그 에이아이라는 영화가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근데 물론 그 결말을 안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게 맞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에스에프 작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
네. 음. 네. 다음에 에스에프 영화 특집을 한번 또 마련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오늘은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때문에 저희가 모셨는데, 일단 이 소설을 원작, 원작을 가지고 영화화된 작품이기 때문에 작가로서 이 원작을 영화화한 작품을 볼 때 약간 심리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지점을 어떻게 옮기는지를 보는 관찰의 재미 같은 것도 있고, 소설의 편을 좀 덜, 들어주고 싶은 그런 약간 그런 게 있지 않나요?
네. 아무래도 그렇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저도 약간 그렇거든요.
<laughs> 아, 원작이 더 좋은데 항상 그 생각을 하죠.
네. 영화의 한계이자 영화의 또 매력이기도 할 텐데, 이번 작품은 그 원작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작품이잖아요.
네. 특히 세계 부분이 굉장히 다르게 재해석이 됐는데, 일단 원작의 세계는 어, 멸망한 세계거든요.
네.
그러니까 같은 디스토피아라고는 하지만 에스에프의 디스토피아도 생각해 보시면 여러 종류가 있을 거예요. 독재자가 지배하고 있는 이퀄리브리움 같은 영화의 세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멸망 이후의 세계, 어, 매드맥스 같은 그런 배경이 있을 수 있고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이 사이버펑크라고 하는 디스토피아가 이 블레이드 러너의 그 디스토피아거든요.
네. 네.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이버펑크 구체적으로 어떤?
네. 네. 조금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에스에프가 굉장히 오래된 장르고 문의 사조라는 게 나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뉴 웨이브라는 흐름이 있었는데, 지금 뉴 웨이브라고 하기는 약간 되게 오래돼서 사십 년 전 웨이브여서 좀, 네, old age new wave인데, 그게 뭐냐면 제일 처음 에스에프가 만들어지고 전성기를 누리고 할 때 사람들이 생각하던 에스에프는 상상력으로 과학을 이끌고 그렇게 만들어진 과학이 진짜로 세계를 그 모습대로 바꾸고, 그래서 세계 저, 전체가 고르게 모두가 살기 좋은 곳으로 변화하는 그런 이상적인 모습들을 그리고 있었어요.
네. 네. Old as new wave. 네. 네.
그랬는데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넘어가면서 어, 반작용이 일어나죠.
음.
진짜냐, 진짜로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좋아지냐. 어, 필립 케이 딕이 제기한 문제는 다른 단편, 장편들 보면 계속 나오는 주제들인데 핵전쟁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이야기를 그 시대 그 미국 사람들은 정말로 핵전쟁이 일어나서 멸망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필립 케이 딕이 그린 그 디스토피아는 멸망 이후에 아무것도 없는 공허한 세계, 그런 배경으로 사실은 원작 소설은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네. 네.
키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소설에.
네.
사람들이 떠나가고 난 빈집을 열었을 때 그 공허한 느낌인데, 엔트로피 법칙처럼 언젠가 에너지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질 것들, 그런 것들이 눈에 펼쳐지면서 언젠가 나도 저런 것 중에 하나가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디스토피아였고, 영화 블레이드 러너에 나오는 디스토피아는 사이버펑크라고 하는데, 이게 앞에 이야기한 이상적인 미래, 그리고 어, 그 필립 케이 딕 같은 작가가 그리는 굉장히 부정적인 미래, 네, 그 디스토피아가 약간 섞여 있는 형태예요.
네. 디스토피아의 세계. 음.
혼재되어 있는 형태여서, 그래서 블레이드 러너 어, 천구백팔십이 년에 찍은 영화를 보시면 눈에 딱 띄는 이미지들이 몇 개가 있는데, 네, 간판, 그리고 어, 그 고층 건물이 있는 도시고, 그리고 일단 밤이에요, 배경.
간판. 음. 음. 네.
그리고 안개가 껴있거나 비가 내려요. 그리고 간판이 굉장히 쨍한 네온 사인인데 그 간판이, 어, 일본말로 되어 있거나 중국말로 되어 있고 어디선가 막 중국어나 일본어가 들려요. 그렇게 섞여 있는 미래인데 뉴웨이브가 생각하는 디스토피아라는 거는 음, high-tech low life라고 정의가 돼요.
네.
그러니까 기술은 굉장히 발달이 돼 있는데 사람들의 삶은 굉장히 비루한 상태.
로한.
그게 섞여 있는 상태의 미래를 그렸고 그걸 영화적으로 원형을 제시한 게 블레이드 러너였고 이후에 많은 영화들이 그 이미지를 참고를 하게 되는 그런 고전이 되는 거죠.
사실 이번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역시 한국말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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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운이라는 글자 나오는데 돈 많은 사람들은 다 떠나고 남은 하층민들이 사는 도시 동네에서는 중국어와 뭐 한국말이 들린다는 이 시각 자체가 서구 중심적인 시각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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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사이버펑크 코리아나 사이버펑크 서울을 영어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이미지 검색을 해보시면, 네, 그냥 한국의 이미지가, 밤거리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음. 음. 네. 네. 구글에서 우리는 이미 사이버펑크를 살고 있는 거구나.
네, 블레이드 러너에서 처음 만들었던 그 영화적인 그 사이버펑크 디스토피아의 이미지가 그냥 이천십칠 년 우리 밤거리 이미지예요.
음.
암울한 미래를 그렸는데 그 암울한 미래가 사실은 우리는 실제로 살고 있는 미래.
네. 우리는 너무 밝은데.
네.
네.
그래서
밤, 우리, 우리처럼 나이트 라이프가 좋은 동네가 없고, 여기 와보면 사이버, 네, 디스토피아가, 유토피아지, 여기는.
네, 그렇죠. 우리는 굉장히 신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재밌는 게 그 팔십이 년에 찍은 영화에서 상정하고 있는 미래가 이천십구 년이죠.
음. 네.
이 년 뒤의 미래.
그렇죠.
딱, 딱 그 미래에 우리가 딱 도달해 있어요.
아, 원작 소설이 영화가 됐을 때 아까 세계의 차이를 설명해 주셨는데 뭘 도표를 하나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네.
네, 이 원작 소설 블레이드 러너가 영화가 됐을 때 주제가 어떻게 바뀌는지.
네. 네. 아, 제가 그걸 그리고 어찌나 뿌듯했던지.
네, 그 뿌듯한 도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다른, 네. <laughs> 네.
네, 작가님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도표 저희가 더 멋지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입니다.
네. 그러네요. <laughs> 네, 그렇죠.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을 꿈꾸는가에 예, 약간 패러디를 한 거죠.
<laughs> 네.
네. 나는 누구, 여긴 어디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하지만 나는 누구, 무엇인가 라고 어, 제목을 잡아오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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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아, 일단 제가 이 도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제가 에스에프와 세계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에스에프에서는 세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래서, 어, 인물만큼이나 세계가 주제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설명하기가 그러니까 쉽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기회에 아마 비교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만들었고요.
네. 네.
로봇이 나오는 모든 SF 소설들의 아마 공통된 질문일 거예요.
네. 에스에프라는 장르 자체가 인간의 근원적인 존재에 대한 질문을 하는 장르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나는 누구인가가 가장 기초적인 질문이겠죠.
네. 네. 그 공통 질문이 두 개의 세계에 던져지는데, 이 앞에 세계는 그 필립 케이 딕의 원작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을 꿈꾸는가의 세계였고요.
네. <laughs> 네. 이게 난 사실 아이폰이 좋은데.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이 원작의 세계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완전히 공허한 세계고, 블레이드 러너 영화에서는 어, 혼란한 상태, 섞여 있는 상태, 아마 문화적으로도 여러 가지 문화가 섞여 있고, 그리고 좋은 것과 안 좋은 것들이 섞여 있고 그런 상태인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또 영화의 주제 중에 하나가 복제 인간에 대한 이야기니까 복제 인간과 인간, 진짜와 가짜가 섞여 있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혼재한 상태를 표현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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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K의 집을 들어가는 장면을 보시면 집 앞이 굉장히, 어, 네, 굉장히 혼란스럽고,
음. 혼란스럽죠. 하층민들이 뭐 복도에 사는 사람들 같은 거기서 K를 욕을 하기도 하고 그런 상태를 지나쳐서 집으로 들어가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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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집 안에 딱 들어가면 굉장히 깨끗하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 섞여 있는 공간이에요. 그냥 재래시장에서 바로 문을 들어, 열고 들어가면 백화점이 펼쳐지는 것처럼 그게 사이버펑크의 어떤, 어, 느낌이에요.
어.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이 막 섞여 있는 느낌.
네. 네.
근데 그 두 개의 세계에 같은 질문, 나는 누구인가 혹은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이 원작 소설에서는 어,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가, 질문으로 가게 돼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이 키플이라는 상태가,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세상에 남아있는 물건들이 전부 키플이라고 하는, 어, 곧 망가져 버리겠지만 아직은 그래도 원형을 조금 가지고 있는 그 상태예요.
음.
인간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인간이랑 굉장히 닮은, 어, 안드로이드가 들어왔을 때 이 주인공들은 던지게 되는 질문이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실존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질문이고, 영화에서는 이 혼란한 상태에서 나, 나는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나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은 어떤, 아, replicant라고 하는, 어, 나랑 대체될지도 모르는 그 어떤 존재가 들어왔을 때 느끼는 질문은, 어, 나는 누구인가 쪽에 가까워요. 나는 무엇인가가 아니라 내가 인간이고 replicant라는 걸 의심하지는 않지만 근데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세계가 달라져서 다른 질문으로 갔고 해답도 달라요.
네. 음.
그 원작 소설의 해법은, 어, 머서교라고 하는 종교가 나오죠.
네, 그렇죠. 석유가 나오죠. 근데 저 영화에서 그 머서교가 빠진 게 약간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네, 안 나오죠. 네.
네.
근데 아마 세계가 다르니까 그쪽으로 갈 수는 없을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어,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은 그 고민을 하지 않으니까.
음.
그러니까 초월자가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 세계에서는 초월자가 필요하고 이 세계에서는 초월자가 아니라 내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계보를 추적을 하게 되고 나의 아버지는 누구인가가 된 것 같아요.
음. 아, 굉장히 한국적인 영화였어.
네.
그죠?
<laughs> 네. 그래서 아마 그 SF 작가들이 늘 하는 건데 이게 주제에 해당이 되겠죠.
음.
그리고 이게 주제로 가기 직전의 질문일 텐데 이 주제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세계를 먼저 구성, 구상을 해서 이 세계가 이 질문을 던지게 하고, 물론 사람이 던지지만 세계를 대신해서 던지고 대답도 그 세계와 그러니까 어울리는 대답을 찾아내는 작업을 해야 된다.
네. 이 도표를 보니까 전 정리가 탁 되는 게 원작과 영화의 차이를 여러 번 설명을 많이 하는 것을 봤는데 이렇게 주제가 완전 달라지는 이유가 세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질문을 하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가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에 이런 결론이 어쩔 수 없는 결론, 영화적인 결론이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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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하죠. 네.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게, 그 천구백팔십이 년에 만든 영화는 사실 이 질문을 여기까지 가지 않아요.
음. 음. 네. 네.
모호하게 처리를 해요.
여기서 끝났죠.
근데 궁극까지 가지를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쩌면 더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고, 음.
네. 네.
이번에도 아마 그 호불호가 갈리는 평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렇게까지 끝까지 가야 됐냐?
네.
굳이?
음.
그런 이야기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원작과 영화의 차이를 설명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 블레이드 러너 영화에 대해서 또 작가님이 어떻게 보셨는지, 이 해법에 어떤 문제는 없었는지 자세한 이야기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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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에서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가가 보면 이 세계 자체의 허술한 구멍이라든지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장면 같은 게 당연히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laughs> 네. 어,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에스에프에서 공통적으로 제기되는 문제들이 그대로 반복된 부분이 있기도 해서 제가 하는 생각은, 아, 이거는 여전히, 어, 백인 남자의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음. 네.
왜 그 생각이 드냐면 에스에프는 원래 백인 남자의 이야기였어요. 인류를 대표해서 어떤 사람이 인류 전체의 운명에 대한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는데, 네, 그 사람이 백인 남자예요.
네. 음, 우리가 맡기지 않았는데 자기 혼자 알아서 그냥 모든 책임을 지고.
미국 남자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 그런 상태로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게 그 에스에프고, 아까 이야기한 뉴웨이브 같은 흐름에서 한번 이렇게 그렇게 이상적으로 이 미래가 갈 거냐라고 도전을 한 것처럼 그 뒤에도 계속 도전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어떤 점이 바뀌게 되냐면, 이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 이야기인가 하는 점이 바뀌어요.
음. 네.
처음에는 결국은 백인 남자의 이야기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 당시 미국 사람들처럼 그 정도의 기술 문명을 갖게 됐을 때 그 순간을 딱 보면, 아, 저 이야기 어딘가 우리 이야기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같은 의미에서 어, 여성들의 이야기가 아니기도 했어요.
네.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은 에스에프 작가들이 노력을 해서 많이 바꿨죠.
네.
그래서 아마 스타워즈 어, 최근에 나오는 시리즈들을 보시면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계속 교체되고 있죠. 네.
네.
포스를 이제 여자가, 예전에는 여자, 여성들은 포스를 가질 수 없는 세계인 것처럼 묘사가 되었는데 이젠 바뀌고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혈통 이야기를 할 때 레아 공주도 분명히 그 순수 혈통을 따라가고 있는 사람이고, 깨어난 포스에서도 보시면 장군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왜 포스를 이어받지 못했나.
네. 네. 아, 스타워즈 전문가시군요. 왜냐하면 스타워즈가 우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aughs>
스타워즈 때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블레이드 러너의 스포일러라고 할 수 있을 부분을 말씀드리게 될 것 같으니까 혹시 약간 꺼림칙한 부분들은 좀 시간을 두고 나중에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에서 전작과도 다르고 원작과도 다른 가장 큰 설정이 어쩌면 출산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아마 말씀하신 남성 위주의 서사를 확실하게 드러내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에스에프 작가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월레스 회장이 우리가 공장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출산을 하게 하면 더 비용이 절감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출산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과정이고, 그건 남자들은 비용이 안 들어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 그 임신기간이 어, 있고 리플리컨트가 성인이 될 때까지 누군가가 돌본다는 걸 생각하면 굉장히 비효율적인데, 그 부분이 굉장히 전형적으로 어, 남성 중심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고
네. 그렇죠. 성인을 바로 찍어내면 아무런 사춘기도 거치지 않고 정체성의 혼란도 겪지 않아도 되는데 출산을 하면 얘가 인간과 똑같은 과정에 혼란을 느낀 다음에 성인으로 되면 세계를 유지하는데 별로 큰 도움이 안 되겠죠.
굉장히 효율적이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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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혀 효율적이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성이 크게 있지는 않을 텐데 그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 출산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이게 사업성이 있는 모델이 될 거고, 그 리플리컨트들 입장에서도 우리는 출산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새로운 국면에 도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조금 이상한 이야기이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에스에프의 관점에서는 사실 굉장히 불편했던 장면 중에 하나는 월레스 회장님이 갓 새로 봉지에서 뜯은 아, 여성 리플리컨트를 네, 아, 이, 네, 네.
네. 네. 아, 신생 리플리컨트를 해하는 장면 있죠. 흠집을 내는.
근데 그 상처를 입히는 곳이 자궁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네.
아무리 우리가 연구를 했어도 출산을 할 수 있는 리플리컨트를 만들지 못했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네가 그렇다. 자궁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음.
그러므로 난 너를 폐기를 하는데 자궁을 칼로 그어서 폐기를 한다.
음.
그 부분의 메시지는 중립적이진 않아요.
음. 음.
굉장히 한쪽의 메시, 메시지이긴 해요.
네. 근데 그렇다면 이 영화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가 SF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로서 가지고 있는 장점 같은 새로운 세계관을 보여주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미지적으로 사이버펑크라는 공간, 그리고 그냥 이미지뿐만 아니라 사운드나
네. 이미지 사운드 빼고는 별로
아니요, 여, 그 스토리적으로요?
네, 스토리적으로 어떤 게 뭐 새로운 건 없었나요?
어, <laughs> 잠시만요. <laughs>
<laughs> 본, 예, 본심이 들키고 말아서 지금.
아무래도 스토리적으로는 네, 네,
네. 저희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아, 이 이전 방송에서 송경원 평론가가 별을 다섯 개를 줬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에 대한 제 별점은 다섯 개.
뭐 취향 문제이긴 한데요.
네.
어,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올드한 이야기라는 생각은 드네요. 블레이드 러너 예전 버전에서는 약간 모호하게 처리된 부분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고, 뭐 말하자면 연장선을 더 길게 그, 그었다는 부분?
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마지막 질문까지 나가지 않았던 걸 끝까지 밀어붙였다.
네, 마지막 질문까지 던져봤다.
네.
그 세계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어, 어떻게 귀결이 되나 라는 질문을 던진 거, 그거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랄까요?
네.
아무래도 그 원작 소설도 사실 지금 보기에는 그렇게, 어, 세련됐다는 느낌이 안 들 수도 있어요. 사십 년 된 이야기라, 사십 년대 뉴 웨이브의 그 뒤에 더 축적된 부분들은 생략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좀, 좀 올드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오늘 배명훈 작가님과 함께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저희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무비 스페셜을 기대해 주십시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손 들어주세요.